커피 기다리고 있어요. 네. 여기가 스타벅스입니다, 여러분. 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커피 원샷. 아, 맛은 있네. 여러분, 여유를 좀 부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놀고 있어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야 돼요. 손님 왔어요. 일해야 돼요. 여러분, 하노이이장 박상원입니다. 오늘은 어제 다낭에서 코로나가 생긴 이후에 어 제가 그 이걸 찍으려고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어제랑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토요일인 것도 있지만 오늘이 경남에, 제가 경남에 있는 것도 있지만 어제와 다르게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 코로나가 다낭에서 출처 불명, 어디서 걸린지 모르는 분이 생겼기 때문에 오늘 하노이가 아주 조용하고 어, 동요되진 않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없다. 예, 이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같이 한번 가시죠. 여기는 경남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전처럼 사람이 없습니다. 토요일인 것도 있지만 주 오 일 근무제라 어, 사람들이 없는 것도 있지만 어, 사람들이 많이 없다. 그렇습니다. 아, 피자 열심히 하네요. 피자 열심히 해. 그러나 어, 손님은 많이 없다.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이 손님은 없네요. 네. 조용합니다. 사람들은 없고. 코로나로 인한 사람들이 없네요. 그건 확실합니다. 어제에 비해서 오늘 사람이 오십 퍼센트 줄었네요.